바로 어제 한국에서도 조금 떠들썩했던 소식이 해외에도 전해졌습니다. 해외 최대 커뮤니티에 글이 하나 올라왔으며 해당 글은 올라온 지 몇 시간 만에 수천 개의 댓글이 달리며 한순간 커뮤니티 총틀어 최고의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해당 글의 제목은 이렇습니다. 나는 지난 주말에 한국의 부산에 있었고 휴가 중인 미군들은 이렇게 칠월 사일을 축하하고 있다. 라는 제목의 글이었으며 끝으로 민망하다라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칠월 사일 부산 해운대 도심 한가운데서 외국인 수십 명이 폭죽을 쏘았습니다. 이유는 칠월 사일이 미 독립기념일이고 이것을 기념하기 위한 행동으로 보여지는데요. 문제는 정상적으로 기념한 것이 아니고 장소도 수많은 행인들이 돌아다니는 도심 한가운데서 폭죽을 쏘고 수십 명의 외국인 중 마스크를 착용한 사람은 단 한 명으로 현재까지 조사되었으며 더 큰 문제는 폭죽이 향한 방향인데요. 길을 걷던 행인에게 향하거나 고층 건물을 향해 파손시키기도 하고 반대로 고층 건물에서 밖으로 쏘기도 했습니다. 또 바닥에 쏘아 파편이 길을 걷던 행인에게 향하며 잘못하면 큰 부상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 연출되었죠. 그리고 이러한 행동은 짧게 끝난 게 아니고 새벽까지 이어져 수시간 동안 계속해서 폭죽과 소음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피해를 줬습니다. 이동안 신고된 접수만 칠십 건이고 이것을 단속하기 위해 백오십 명이 투입되었습니다. 근데 이것이 끝이 아니고 이 차, 삼 차로 다른 행동도 많이 했는데요. 먼저 차를 타고 길을 지나고 있는데 차도를 막고 서 있어서 경적을 조금 울려 비켜달라고 하니까 중간 손가락을 올리거나 스피커를 설치해 엄청난 소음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기도 했으며 출동한 여자 경찰원에게 호루라기를 불며 따라다니면서 조롱하듯 춤을 추기도 했습니다. 한 행인은 지금 이곳이 캘리포니아인지 부산인지 헷갈린다며 화약 냄새 때문에 눈물이 날 정도라고 전하기도 했는데요. 현장에 있던 한 명에게 범칙금 오만 원이 부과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확인된 사실로는 입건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고 하는데요. 과연 현장에 있던 사람들 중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사람을 조사해 책임을 물을진 모르겠지만 외국인도 내국인도 두려워하지 않는 한국의 공권력에 조금 실망감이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과연 한국이 아닌 다른 나라에서 외국인이 똑같은 행동을 했다면 어떤 결과를 받았을지 궁금해지는데요. 다행히 부상자는 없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지만 폭죽은 순간적으로 온도가 굉장히 높게 치솟아 자칫 잘못하면 화상으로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사람의 신체에 닿는 것은 매우 위험할 수 있죠. 아무쪼록 앞으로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행동에 대한 제대로 된 조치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해당 글과 기사를 본 해외 네티즌들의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이 행동은 그들 중 어느 누구도 어떤 의미에서도 좋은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한다. 세계적으로 평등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이런 행동을 한다? 그들에게 득될 게 전혀 없는 행동일 뿐. 군중심리, 집단이 충분히 커지면 동료의 행동을 보고 자제를 잃어 따라하게 된다. 아니, 미 독립기념을 왜 한국 도시 중심에서 하고 있는 거야? 영상을 보니 주변에 사람도 굉장히 많고 모두 한국인으로 보이는데 정말 이해 불가. 나는 한국에서 살고 있진 않지만 미국인으로서 대신 사과할게. 한국 미안해. 그들은 매년 이렇게 한다. 한국에서 나쁜 행동으로 악명이 높으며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좋아하지 않아. 그리고 그들을 내보내기를 원하지. 한국에선 지지를 잃을까봐 두려워서 기본적으로 원하는 것들을 무엇이든 살 수 있게 했기 때문이야. 어떻게 해야 미 공군이 안 좋아 보일 수 있는지 연구하는 사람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쫓겨날 거라 예상하지만 글쎄. 미국에서 이런 일을 하는 다른 문화권 사람들에게 트럼프가 가능한 모든 방법으로 그 나라를 보이콧하는 것을 상상해봐. 나는 가끔, 아니 자주 이런 소식을 들을 때마다 미국 사람이라는 것이 부끄럽다. 나라의 힘을 자신들의 힘으로 착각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것을 이용하는 사람들. 내가 아는 한 특히 한국과 일본에서 저런 행동을 자주 하는 것으로 악명이 높다. 나는 일본에 있는 미군 기지에서 일한다. 이곳의 사람들은 엄격한 규율을 따르고 있으며 매우 신중하게 명령을 따르고 있다. 나는 일본에 살면서 기지 근처 시내를 산책 나가면 모든 미군들이 마스크를 쓰고 행동하는 것을 보고 기분이 좋았어. 근데 한국에선 대체 왜? 한국이 미군에게 돌아가라고 하는 이유를 알겠다. 나는 이제 그들을 이해해. 나도 한국에 몇 년 동안 주둔했고 도착하고 나서 우리들은 어떻게 나쁜 사람이 되지 않는지에 대해 며칠 동안이나 강의를 들어야 했다. 그들은 어떤 처벌을 받게 되는지 궁금해. 아는 사람 있을까? 정확한 것은 아니지만 그들은 딱히 처벌을 받지 않을 거야. 받더라도 굉장히 낮은 수준일 거야. 확실한 건 세계 모든 곳에서 미국은 똑똑하고 특별하다고 생각하지만 몇 사람만 해당되고 그 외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아야 해. 한국의 거의 모든 도시들은 어디에나 씨씨티비가 있다. 그들이 무엇을 하든 결국 들키게 되어 있어. 빠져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 한국에 있는 주둔하고 있는 사람들이 평판이 좋지 않은 이유는 저런 행동을 하기 때문이겠지. 극히 일부가 저런 행동을 하면 전체가 욕을 먹겠지. 한국에선 큰 처벌을 할 거라 생각하지 않지만 적어도 내부에서는 해야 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